사랑합니다. 세 명만 받아들이네. 사랑합니다. 어제 청년들 보면서 저는 아, 참 하느님께서는 요모조모를 들어서 사용하시는 분이시다 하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동안 제가 꿈꾸고 어, 있었던 것 중에 하나는 안양교회는 신자들 중심의 교회로서 음, 어떤 사제가 오든 크게 중요하지 않고 중요한 거는 신자 중심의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어느 정도 그 기초가 완성됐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또 하나 꿈이 있었다면은 어, 신자들 중심으로 예배가 구성되고 예배가 진행됐으면 좋겠다 했는데, 그동안에 우리 마태 회장님을, 신자 회장님 비롯해서 몇 분들이 어, 그동안 준비를 해오셨어요. 근데 딱 치고 못 들어갔어요, 이게, 이것을. 근데 역시 청년들은 배포가 커요. 그래서 청년들이 어저께 그 저녁기도, 노래로 드리는 저녁기도, 이건 성공회만이 갖고 있는 아주 굉장히 아름다운 전통들이고, 어, 요즘 영성의 시대, 침묵의 예배가 강조되고 있는 시점에서 떼제 예배보다 훨씬 더 잘 이게 어, 다듬으면은 훨씬 더 아주 중요한 예배의 구성 요소를 갖고 있는 것이에요. 어제 청년들이 시작을 했습니다. 매월 둘째 주 토요일 날 저녁 여섯 시에 네, 우리 그 아타나시오가 치고 들어갔으니 이제 매월 둘째 주 토요일 저녁 여섯 시 무슨 기도가 있다? 네. 음. 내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체크할 거야, 나중에라도. 그래서 이거 인도하시는 분은 우리 아타나시오와 마태 회장님, 지스테반, 음, 이분들이 계속해서 이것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합니다. 나중에 소식을 들을게요. 이, 이 예배를 통해서 이 지역에 살고 있는 많은 분들이 어, 예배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갈급함을 갖고 있는 분들에게 여러분들이 그걸 채워주는 그런 안양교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월 둘째 주 토요일 저녁 여섯 시. 네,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어, 어디를 그 저희 주말에 어딜 가셔도 둘째 주 토요일은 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번 한 주간 동안 이 본문을 가지고 씨름을 하면서 답답했어요. 저한테 답답했어요. 왜 기도를 뚫고 들어가지 못할까? 머리로까지는 여기까지는 들어왔는데 여기에서 가슴으로까지 절절히 고백되어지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막 저한테 화가 많이 났어요. 음, 분명히 내가 죄인이라는 거 알겠는데 이게 그냥 머리로 이해하는 죄인이 아니라 가슴을 찢는 죄인이었으면 뭔가 터져나갈 것 같은데 머리까지밖에 안 와서 답답했습니다. 무엇이 내 가슴으로 내려가는 걸 가로막고 있는가? 음, 그 두려움이 뭘까? 무의식 안에서 가로막고 있는 그 두려움이 뭘까? 음, 조금씩 감은 잡았지만 아직 뚫고 들어가지 못해서 참 답답했습니다. 하느님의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매 순간 모든 상황 속에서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것을 일컬어서 우리는 속명, 성소라고 표현한다면 그것에 대한 응답을 우리는 신앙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목적은 뭘까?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본질, 하나님의 성품을 되찾아서 하나님 다움을 살아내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 다움을 살아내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 모든 세상의 창조적 권세와 영광과 모든 것을 갖고 계시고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맡기시고 그 모든 것을 누리며 살게 해주셨는데 우리는 그것들에 잡혀서 그것에 묶여서 오히려 그것에 종노릇하고 있다는 것이죠. 종노릇에서 해방이 구원인 것이죠. 그 집착으로부터 벗어나서 본래의 나를 살아내도록 하기 위한 부르심입니다. 그 부르심의 여정을 다른 표현으로 한다면 아담아 너 어디 있느냐 하는 것이에요. 또 다른 표현으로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다른 표현은 요한복음으로 가면 너희는 너 자신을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걸 다시 창세기로 넘어가면은 하갈아 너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 길이냐. 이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서 저 수미산 높은 곳을 찾아 헤매지 않아도 됩니다. 저 깊은 바다를, 저 넓은 들판을 헤매이지 않아도 하나님 먼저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이, 여러분들이 눈 뜨는 순간 하나님은 여기 계셨네. 그분이 여기 계셨음을 내가 미처 알아차리지 못했네. 이걸 도교에서는 팔우도라고 표현했고요. 날 찾아가는 여정을. 이것을 가지고 불교에서는 과감선사가 두 개를 더 붙여서 십우도 혹은 심우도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날 찾아가는 여정을 가지고 제가 몇 년 동안 씨름하면서 성서에서 찾아낸 것, 그것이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성찬례 안에 다 이 심우도의 여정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심우와 견적과 견우와 투구와 모구, 이 과정이 말씀의 전례까지라면은 기후귀가부터 시작해서 반번 환원, 입전수수까지 이 모든 것들이 성찬의 전례 마지막 파송까지가 이 안에 다 담고 있는 부분들이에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부르시는지 다시 한번 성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순간에 모든 때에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를 부르시지만 알아차려지는 때가 모든 순간에 우리가 알아차리지를 못합니다. 특별히 그 부르심의 순간 상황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가장 힘들고 고달프고 지치고 아플 때만이 비로소 고개를 주님께로 돌릴 수가 있어요. 절망의 깊은 구렁텅이에 빠져 있을 때, 삶의 의미를 잃어버렸을 때, 비로소 그때서야 우리가 나, 나 누구지? 도대체 뭐지 인생이란 게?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되는 날 찾기 시작하는 여정이 출발됩니다. 아무리 깊은 고난의 한복판에 있어도 그게 하나님의 부르심인지 알아차리질 못하고 거기에서 아파하고 신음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고맙게도 하나님이 먼저 찾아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를 누가에서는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시작해서 성전으로 끝나는 게 누가복음. 예. 누가복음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알아차릴 수 있는 또 다른 자리가 있다면 기도의 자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이 그 안에 따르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예수께서 기도하시는 중에 하늘문이 열리는 은총을 체험하게 되죠. 또 하나님의 부르심을 알아차리는 자리가 성서를 읽는 중에 예수께서 성서 속에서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름 부어주신 목적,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신 목적이 이거였구나를 알아차림의 자리가 성서 안에서 봅니다. 동시에 성서를 가르치고 성서를 해석할 때 비로소 아, 그게 하나님의 부르심이었네. 내가 그때 그렇게 힘들고 고달팠을 때 아, 그게 하나님의 부르심이었네. 알아차리는 때가 그분의 가르침, 그분의 교훈 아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고정관념이 우리를 스스로 집착 속에 가둬두게 만들었는데 내 생각이, 내가 의롭다 생각하는 건, 내가 아는 지식이 깨어지는 그 자리가 바로 성서와 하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너희는 그다지도 어리석으냐? 그리스도가 반드시 고난을 통해서 영광에 이르게 된다는 것이 성서에 기록된 것을 너희는 모르고 있느냐? 왜 못 믿느냐? 그러면서 이십사 장 쪽에 가면 그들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성서의 그 뜻을 깨닫게 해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갖고 있었던 고정관념들이 얼마나 잘못되어 있는지를 알게 해주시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가르침 속에서 시몬 베드로가 선생님 밤새 애썼지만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그러나 주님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니 순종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 자리가 가르침을 통해서 자기가 깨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 내가 경험했던 것, 내가 의롭게 생각했던 내 지식으로부터 내가 풀어지는 자리. 자, 여러분, 이 장면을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깨어지는 데는 성서를 통해서입니다. 기도할 때만이 우리가 깨어지고 눈 떠지게 됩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가 순종의 자리로 넘어갈 수가 있는데요. 자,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지라는 말 하나만 가지고 잠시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의 전문직이 뭐예요? 베드로가 어부예요. 예수님의 직종은 뭐였습니까? 목수였어요. 근데 목수가 어부한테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지라는 게 말이 돼요? 응?
상식적으로 말이 되나요? 어부의 전문가예요. 물에 대한 전문가가 이, 이 자기가 알고 있는 상식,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 물에 대한 모든 경험들이 깨어지지 않는 한, 이걸 내려놓지 않는 한 결코 그의 말에 따라 순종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이게 십자가고 이게 죽음이에요. 내가 갖고 있는 지식, 내가 갖고 있는, 적어도 내 생각에는 이렇게 이렇게 될 줄로 알았던 나만이 이걸 깨고 넘어가야지 은혜 체험이 일어나는 것이지, 이 틀 안에서 자기가 아는 틀 안에 갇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못 넘어가는 거예요. 그걸 깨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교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쌍날칼보다 더 날카로움을 갖고 있는 그 말씀 안에서 그걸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순간에 내가 깨어지게 되고 깊은 은혜 체험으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매번 여러분, 그래서 모름의 자리에 있어야 돼요. 아, 저 사람 목수의 아들, 이 아는 지식이 딱 튀어나온 순간 여러분 길을 잃어버리게 돼요. 자, 깊은 데는 어딥니까? 깊은 데라고 그러면 이제 딱, 음, 맞아. 음. 근데 비슷하긴 했는데 정답은 아니야. 여러분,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는 말의 뜻은 첫 번째, 네가 살아온 여정, 지난 사십 년을 더듬어 생각해 보아라. 일생 돌아보기를 해봐라. 네가 어디에서 출발해가지고 어떤 환경 속에서 어떻게 지금까지 살아왔는가. 이게 오늘 읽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내용들입니다. 하느님께서 팔삭둥이인 나, 아무것도 아니었던 나를 사도로 빚어낸 이 은총, 이것이야말로 내가 빚어낸 은총이 아니라 오로지 위로부터 주어진 내 삶의 여정 하나하나 뒤집어 보니 모두가 다 사랑이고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총이었구나. 내가 그때 힘들어서 몸부림치는 그 순간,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 순간까지도 하나님은 나를 빚어내는, 본래의 나를 빚어내는 그런 은총이었었구나 고백할 수밖에 없는 자리로 이끌어주는 자리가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지는 겁니다. 일생 돌아보기를 하는 것이에요. 도대체 이게 뭐지? 마리아야, 기뻐하여라. 너는 이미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있었다. 이 말에 당황하기도 하고 이게 도대체 뭔 뜻일까? 이렇게 곰곰이 성찰하고 깊이 직관적 성찰, 침묵 속에서 자기 삶을 돌아보는 것이 그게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일생 돌아보기를 한번 해보십시오. 정말 내가 나 된 게, 지금의 나 된 게 다 내 힘인가? 아니요. 그 모든 순간에 거기 계셨던 하나님을 알아차리는 것이 깊은 데 그물을 던지는 것. 그래서 비로소 나를 알아차리는 것.
나는 지금의 내가 나인 줄로 착각하지만 내가 아니에요. 본문을 다시 한번 여러분 되새겨 보십시오. 시몬의 배에서 시몬에게 예수님께서 지시를 합니다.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져라. 순종, 시몬이 순종을 합니다. 그런데 그물을 던져서 고기를, 물고기를 가득 채울 정도로 끄집어 올리고 났을 때 시몬은 어떤 이름으로 변화가 됩니까? 시몬 베드로로 바뀌어져요. 그 다음에 그의 이름이 또 바뀌어집니다. 시몬자도 떨어지고 뭐가 돼요? 베드로로 바뀌어요. 우리가 낚아, 우리가 건져 올리는 것은 세상의 재물이거나 명예거나 권위거나 아니면 뭐 다른 사람을 전도한다거나 이런 차원이 아니라 내가 나를 모르는데 네가 나를 알겠느냐? 타타타. 이 타타타가 여여라는 뜻이래. 있는 그대를 본다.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를 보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네 사는 인생 옷 한 벌은 건졌지 않소. 옷 한 벌 건지는 거예요, 우리 인생. 옷을 잠시 여러분 성서 안에서 옷이 상징하는 것이 뭘까를 잠시 생각해 보시죠. 성서에서 옷은 뭐예요? 옷이 나오는 장면들 몇 가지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엘리야가 엘리사를 부를 때 겉옷을 벗어서 그에게 줍니다. 소명을 의미하는 것이죠. 자, 우리가 세례를 받으면 갈라디아에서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례를 통해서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리스도의 인격을 얘기하는 것이죠. 자, 또 한 가지, 하나의 장면을 우리가 그림 그려봅니다. 변화산상에서 예수님의 변화된 모습들을 하나는 뭐가 변화됐어요? 그의 모습, 그의 얼굴, 그의 모습. 두 번째, 그, 거기에서 변화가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뭐예요? 그의 옷이 어떤 마전장이도 시기할 수 없을 정도로 하얬다. 이 하얀 옷이 또다시 하얀 옷을 입은 사람이 등장하는 장면들이 어딥니까? 무덤가에 흰옷 입은 사람들입니다. 이것을 요한묵시로 건너가면 그리스도의 피로 거룩하게 대한 세마포를 입은 사람들의 거룩한 흰옷 입은 사람들, 이거 우리의 인격의 변화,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성품과 본질을 되찾은 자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날 찾아가는 여정에서 본질적으로 건지는 것은 내 인생의 변화입니다. 본래의 나를 되찾아가는 여정을 타타타에서 말하고 있듯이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본질을 건져내는 것이 낚아내는 것이죠.
자, 또 한 번의 깊은 데가 있습니다. 가장 깊은 곳이 가장 높은 곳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사도 바울이 에페소서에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 높은 데까지 갈 필요가 없어요. 가장 깊은 데 어디예요? 우리의 천길 물속보다 더 깊은 데가 우리의 마음의 심연이에요. 우리 심연으로 들어가 보면은 거기에는 우리의 아픔, 우리의 상처, 우리의 온갖 어둠들이 가득 차 있는 그 자리에, 그 자리가 뭔가 이사야서 육 장에서 오늘 보는 장면입니다. 우리는 겉만 보고 살아가요. 다, 다 사람들 손가락질하면서 다 죄인들이고 나만 의로워. 그러다가 이 깊은 상처, 이 어둠 속에서 비로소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아차리는 자리입니다. 이 깊은 어둠 속에서 가장 큰 고통의 자리, 그 순간 구렁텅이에 빠졌을 때 내가 죄인이지만 동시에 거기서 숯불로서 정화와 치유, 회복의 은총, 용서받는 은총들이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시몬 베드로가 되어지는가 나는 죄인이 돼요. 그리고 이사야가 죄인이 됩니다. 죄인의 자리에서 베드로로 넘어가는 자리 보십시오. 누가복음에서 여러분 이 부분을 처음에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한 호칭이 뭐였고 나중에 예수님에 대한 호칭이 뭐로 바뀌어요? 처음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선생님이라고 불러요. 그러다가 선생님 뭘로 바뀌어요? 주님으로 바뀝니다. 주님의 변화가 아니라 누구의 변화예요? 시몬의 변화예요. 시몬이 베드로로 변화되는 여정에서 선생님이 주님으로 바뀌어지는 이 변화의 여정. 그래서 물고기 건진 게 뭘 의미하냐면 삶의 의미를 되찾는 거예요. 회복되는 것. 비로소 베드로의 성변화가 일어난 게 베드로가 비로소 시몬에서 베드로로 본질 나, 나로 바뀌어지는 이 여정을 사람 낚는 어부에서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깊이 성찰하시면서 정말 여러분이 누군지를 알아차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가지고 물론 두 번째 차원은 이걸 넘어서서 전도로 가야 되겠지만은 자꾸 전도에만 넘어가지 마시고 그 안에서 여러분 내면의 나를 끄집어내고 나를 찾아서 나를 살아내면은 그게 전등의 삶이 돼버려요. 여러분이 빛을 살아내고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살아내는 그 순간 세상이 밝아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런데 저는 아직 깊이 죄인이 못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물을 건너는데 필요한 것이 배라면은, 강을 건너는데 필요한 것이 배였다면은, 강을 건넌 후에 산을 오르는데 배는 어떻게 되나요? 로사 어떻게 할 거예요? 강을 건너서 그 배는 되게 비싼 건데, 뭐 일생을 다 투자해가지고 산 기가 막힌 배인데 그래도 버릴 거예요? 버려야 되는 거죠. 그게 부모를 떠나는 것이고 그게 배와 그물을 버리는 거예요. 내가 살아갔던 삶의 도구도 생존 전략을 썼던 것. 사도 바울은 여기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내가, 내가 소중하게 여겼던 그 모든 것들을 이제부터 뭘로 버? 쓰레기로. 이게 날 되찾았으면 내가 살아가기 위한 생존 전략의 모든, 모든 것들, 방편을 썼던 것들, 도구를 썼던 것들 버리고 날 살아내는 자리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찾아 방황하십니다. 아니 모든 순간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알아차리게 하시고 그 부르심에 베드로처럼 우리의 모든 생각과 경험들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은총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내 지식을 넘어서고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의로움을 깨트려 밟고 넘어갔을 때 거기에서 만나는 하나님의 신비한 놀라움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사야가 하나님 자신을 깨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만남 속에서 자신의 죄와 허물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가 죄인이 됩니다. 그러나 그 죄인의 자리에서 다시금 하나님의 모습을 되찾는 신비를 우리 일상의 생활 속에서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